잘 들이게 됐더니 살짝 스치니까 바로 피가 나네.
아, 그래? 응. 아니, 칼 갈았어?
응.
아유, 응, 응.
이거 이거 가도 안 들어서 갈, 갈고서 이제 딱 쓰는데 바로 그냥 <laughs> 살짝 스치는데.
그지? 피 많이 났어?
아니, 많이는 안 했어.
에이, 조, 어쨌든 조심해.
조심해야 되니까.
어, 오, 미코 왔다. 미코야, 안녕. 아, 아, 아. 미코야, 안녕. 어, 가지마. 미코 맘마 먹었어? 응? 응, 응. 야옹. 미코야. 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와봐. 어? 어디가? 미코 어디가? 어? 옳지. 어, 이리 와. 이리 와봐. 옳지, 옳지, 옳지. 미코야, 이리 와봐. 아우, 너는 우는 소리가. 아, 여자, 진짜 여자 같아.
애기 같아, 애기.
어, 암컷. 오냐? 어, 쥰코는 어디 갔니? 이리 와. 이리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쥰코야. 아니야, 미코야. <laughs> 안에 여보 뒤에 유미가 있으니까 약 경계를 하고 있다. 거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응, 유미가 보이나 봐. 야옹, 야옹. 너는 어디서 왔니? 응? 아유, 넌 진짜 고양이처럼 생겼다. 응? 눈이. 어, 어, 얘 저 아침 먹은 거예요? 응?
아침 많이 줬어. 내가 둘이 먹으라고.
어, 다 먹었나 봐.
응. 응?
다 먹은 거 같아. 다 먹었, 다 먹었어.
둘이 먹으라고 많이, 평소보다 한 일 점 오 배는 줬어.
음, 어,
근데 아까 쥰코도 살짝 왔다 갔는데 별로 안 먹었나 보다.
응, 어,
요새, 요새 뭘 잡아먹는지.
어, 정말 귀엽다. 애 또 먹는다. 헤이, 미코! 먹어. <laughs> 뽀닥뽀닥 먹는, 소- 깨 먹는 소리 난다. 맛있게 먹어라. 응? 오냐?